손흥민, 유로파리그 우승 후 못다한 이야기들. 유로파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한 뒤 손흥민 선수는 인터뷰에서 오늘을 즐길 수 있는 날이니까 잊을 수 없는 날을 만들고 싶다. 비행기를 놓치는 날이 될지라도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유쾌한 조크였죠. 기분이 매우 좋아 보이는 손흥민 선수에게 이어서 글렌 호들, 글렌 호들 이 진중한 질문을 던집니다. 자, 이제 기대되는 건 리그 38라운드 홈 경기다. 이제 거기서 트로피를 들고 경기장을 돈다고 생각해봐라. 그러자 갑자기 손흥민 선수가 돌발 행동으로 글렌 호들의 말을 끊으며 아, 그 생각을 못했다는 듯이와 아까 말은 취소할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모습에 퍼디나드, 퍼다이낸드와 베일, 베일 모두 박장대소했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팬들에게 일요일에 보자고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동료들과 그날 밤 어떻게 의미 있게 하루를 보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손흥민 선수는 술을 좋아하고 그러지는 않거든요. 선수들은 경기를 마치고 곧바로 런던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빌바오에서 런던까지는 2시간밖에 걸리지 않지만 토트넘 전 식구들과 함께 호텔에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겠죠. 그리고 그들은 현지 시간 오전에 런던으로 돌아왔습니다. 메디슨의 특별한 우승 세리머니와 메달의 미스터리. 토트넘 전담 직원이 촬영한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주위에 팬들이 있는 것도 아닌데 여전히 흥분해서 행복해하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메디슨, 제임스 마디슨 선수입니다. 메디슨 선수는 부상 때문에 안타깝게도 이 경기를 뛸 수 없었고 어쩌면 메디슨 선수가 없어서 더 수비적으로 나간 것이 우승할 수 있는 원동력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경기 자체는 재미없었잖아요. 메디슨 선수는 우승의 기쁨이 전혀 식지 않은 채 비행기 이동 시 자신의 애장품인 하얀 베개를 품에 안고 노래를 부르며 비행기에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건 메디슨 선수에게 걸려있는 메달인데요. 메디슨 선수는 메달을 달고 있지만 벤 데이비스는 메달을 걸고 있지 않습니다. 뭐 당연히 이 메달을 걸고 있는 게 의무사항이 아니었기 때문에 가방에 넣어 놨을 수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선수들이 메달을 걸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궁금했죠. 아직도 메달 수여가 덜 된 건가? 이게 왜 궁금하냐면 실제로 토트넘이 우승한 후에 시상식에서 메달이 부족해서 손흥민 선수가 메달을 거는 장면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진짜 매우 큰 오점 중 하나죠. 토트넘 역사의 길이 남을 순간을, 아니 어쩌면 또 수십 년 동안 이뤄내지 못할 이 우승을 영상과 사진으로 남기게 될 텐데 손흥민 선수가 메달을 수여받는 장면 또한 얼마나 귀하겠어요. 그런데 그 장면이 없게 된 겁니다. 우에파위 메달 부족 사태 해명. 그 이유가 뭐냐면 우에파 측에서 메달을 30개만 준비했다고 합니다. AP통신에 따르면 우에파 측은 시상식 현장에 단 30개의 메달만 준비했다. 그러나 이보다 많은 인원이 메달을 목에 걸기 위해 등장했다. 주장인 손흥민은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려야 하기에 가장 후미에 섰다. 결국 30개의 메달이 동나면서 손흥민 선수를 비롯해서 벤탄쿠르, 로드리고 벤탱커, 크리스티안 로메로 등 일부는 허전한 목으로 트로피 세리머니를 펼쳐야 했다고 전했습니다. 확인해보니 명단에 오르지 않은 랭크쇼부터 베르그 등등의 선수들 모두 다 메달을 받은 거죠. 심지어 목발을 짚고 있는 클루셉스키, 데잔 클루스브스키 도 메달을 받으려고 단상에 올랐습니다. 실제로 메달을 받았고요. 그러다가 벤탄쿠르 선수에서 끊겨버린 겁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트로피를 들어올릴 때 메달을 목에 걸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사태에 대해서 우에파위 알렉산더르 체페린, 알렉산더 세페인 회장이 직접 해명하고 사과하게 되었습니다. 체페린 회장이 직접 목에 걸어줬던 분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시상식에서 메달이 부족했다. 예상보다 많은 선수들, 특히 부상자들이 시상식에 오르면서 예상이 빗나갔다. 나머지 메달은 바로 우승팀 라커룸으로 전달했다. 이런 실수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아무튼 메디슨 선수가 굳이 메달을 걸고 있었고 존슨, 브레넌 존슨 선수도 걸고 있는 걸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메달을 걸고 있을까가 궁금했는데 손흥민 선수도 메달을 걸고 있었습니다. 회장 말대로 라커룸에서 메달을 다 전달한 거겠죠. 사실 라커룸에서 손흥민 선수가 세리머니 할 때도 그때도 손흥민 선수는 메달을 걸고 있지 않았거든요. 좀 의심이 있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빛나는 손흥민의 태극기 사랑. 그리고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은 손흥민 선수가 비행기에 탑승하는데도 여전히 허리에 태극기를 두르고 있던 것입니다. 인터뷰를 통해서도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인터뷰를 하고 자랑스럽다고 했는데 이미 한국 사랑은 최고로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면 손흥민 선수가 사인한 태극기면 그 가치도 어마어마하겠는데요. 선수들은 비행기 안에서도 좌석에 앉은 사람들과 한 명 한 명 악수를 하면서 우승의 기쁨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유로파리그 우승 유니폼 경매 열기. 유로파리그 결승전이 끝난 이후에 글로벌 유니폼 경매 사이트에는 토트넘 캡틴 손흥민 선수의 유니폼이 올라왔는데 이날 후반 22분에 교체 투입된 손흥민 선수가 추가 시간 7분을 포함해서 약 30분간을 뛰면서 토트넘에게 17년 만에 우승컵을 선물했죠. 경매에 올라온 손흥민 선수의 유니폼은 아쉽지만 손흥민 선수가 경기 때 직접 입었던 옷은 아니고 혹시 몰라서 준비한 여분의 유니폼이라고 하네요. 추측하건대 손흥민 선수가 직접 입었던 유니폼이 뭐 찢어져서 판매하기가 힘든 상황이거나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우승을 기념하고자 직접 챙겨서 보관하려는 가능성인 것 같은데 팬들을 워낙 사랑하는 손흥민 선수의 성격을 보면 아마 첫 번째 추측이 더 유력해 보이죠. 비록 손흥민 선수가 착용하진 않았지만 손흥민 선수의 친필 사인이 있는 이 유니폼은 경매에 올라온 지 12시간 만에 2천만 원을 돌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작 가격은 약 13만 원이었는데 순식간에 수십 차례 입찰이 이루어지면서 150배 이상 급등한 겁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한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이 상상 이상으로 뜨겁다는 걸 알려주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뒤를 잇는 선수는 판더펜, 마이키 밴 데 벤 선수로 후반전에 호이비에르의 헤딩슛을 날아차기로 막은 센터백 판더펜 선수의 유니폼입니다. 판더펜 선수의 유니폼은 손흥민 선수와 달리 경기 때 직접 입었던 실착 유니폼으로 시작 가격은 손흥민 선수보다 비싼 23만 원이었죠. 현재는 1,500만 원을 돌파해서 1,600만 원까지 올라갈 기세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기 후반에 가장 극적인 수비로 사실상 가장 결정적인 장면이었기에 캡틴 손흥민 선수 다음으로 비싼 게 이해가 갑니다. 판더펜 선수는 정말 유리몸만 아니면 월드 클래스 확실하죠. 이 다음이 결승골의 주인공인 브레넌 존슨 선수로 이 역시 실착 유니폼인데 1,400만 원 정도이고 우승 청부사라는 별명을 얻은 부주장 로메로, 크리스티안 로메로 선수가 720만 원 정도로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번 경매는 약 2주 동안 진행된다고 하는데 그동안 손흥민 선수의 유니폼 가격이 얼마나 오를지 솔직히 엄청 궁금하네요. 토트넘의 런던 우승 퍼레이드와 팬들을 향한 메시지. 유로파리그 우승의 기쁨을 만끽하고 있는 토트넘 구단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현지 시간으로 금요일 오후에 런던에서 우승을 기념하는 퍼레이드를 한다고 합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새벽 1시 반 정도인데 이 우승 퍼레이드는 1시간에서 1시간 반 동안 런던의 북쪽에서 시작해서 내려오다가 토트넘 스타디움으로 들어오는 동선입니다. 퍼레이드를 축하하기 위해서 모인 팬들에게 기념 트로피도 내준다고 하니까 런던의 토트넘 팬들은 다 나올 것 같죠.
저희 가족들도 거기는 진짜 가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던데 지금이라도 진짜 당장 런던으로 가고 싶네요. 그리고 DJ도 나오고 밴드도 나와서 라이브로 음악을 연주하면서 광란의 파티로 경기장 일대가 난리가 날 것 같은데요. 레전드 큐. 직접 현장을 방문하지 못하는 팬들을 위해서 토트넘 공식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 등 인터넷으로도 생중계를 해준다고 하니까 당연히 시청하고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의 다음 목표와 팬들의 기대. 아니, 유로파리그 우승도 이 정도인데 리그 우승이나 챔피언스리그 우승하면 진짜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다음 손흥민 선수가 거기까지 이뤄내는 날이 올까요? 다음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손흥민 선수의 마지막 퍼즐도 완성됐으니까 자신있게 홍보하고 싶습니다. 손흥민 시대의 노래.